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지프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AWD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 견인고리 구조 변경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볼게요. 본넷 쪽쪽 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범퍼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범퍼 쪽 쭉 컨디션 보시면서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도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칠 점 사일 밀리미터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아주 깨끗합니다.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뒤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역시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오 점 삼삼 밀리미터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말씀드린 견인고리 실어 놓으셨고요. 트렁크 공간도 매트 깔아두셨네요. 이 열 접어서 캠핑하시기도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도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앞쪽은 컨티넨탈, 뒤쪽은 미쉐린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구백구십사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보시면 어댑티브 크루즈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서부터 살펴볼게요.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이어서 앞쪽 볼게요. 하이패스 있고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쉬면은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주행 가능하겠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고요. 내려와서 볼게요. 유에스비 aux 이용 가능하시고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면 넓고요. 앞쪽도 한번 볼게요. 전자제품 꽂아서 사용 가능하시겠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있습니다. 시트도 한번 쭉 보시면은 가죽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고 가운데 쪽에 팔걸이 겸 컵홀더 이용 가능하겠네요. 지금 위쪽에 선루프 커튼 끝까지 해주시면은 개방감 아주 좋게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쭉 볼게요. 냉각수 적정량 있고요. 쭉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견인고리 구조 변경 완료해 주신 부분 한번 보시고요. 뒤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도 누유 보이지 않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게요. 위쪽에서 한번 쭉 보시고 아래쪽에서도 한번 쭉 보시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지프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AWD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